구독자 여덟 명. 응. 너희 다입니다. 아, 살려줘, 살려줘, 누가. 오. 구독자 여덟 명인데 광고가 뜨는 이상. 그동안 너무 힘들었거든요. 아, 그래도 여전히 시청자분들 위해. 아, 헛소리! 근데 내 스킨이, 아, 악어 같은 사람이네. 저는 그냥 이 스킨을 맨날 하죠. 쓰레기통도 만들어져 있어서. 근데 저, 아, 아, 아 어려움을 죽으라고 한 것 같은데. 난이도 어려움! 난 안 죽는다! 내가 그때 동안 어려움에서 얼마 죽었는지 안다. 잠깐, 잠깐. 아니, 아니, 아니요. 헛. 여기 있나. 원투 연세. 아! 안 돼! 안 돼! 너. 안 돼! 음, 이게 되네. 어, 우리 은신 되네. 어, 은신 돼, 위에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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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난 난이도 바꿔. 손 뭐.
아, 진심 바꾼 겁니다. 그 다음에 그동안 넌 얼마나 유튜브 찍냐? 그동안 사십 개 넘게 올렸어. 근데 구독자가 아직 낮게야. 묶음이 아니라 낮게야. 네가 빨리 묶음이 되게 해줘.